자, 드디어 중등부 대망의 클리닉을 시작합니다. 자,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to부정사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막론하고 엄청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렵게 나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문법에서 정규 수업 때 수업을 들어봤으면 아시겠지만 to부정사가 유난히 범위가 어, 내용이 좀 많죠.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어, 외워야 될 게 많다라는 스트레스 때문에 이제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활용해서 문장을 영작하는 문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진짜 엄청 많이 나오고요. 백 점을 원하신다고 하셨죠. 자, 백 점을 맞으려면 이게 극복이 돼야 돼요. 자, 그리고 영작을 하는 만큼 당연히 중요한 건 사실 제일 원초적으로 중요한 건 뭐야? 너네 꼭 항상 수나 시제일치 안 해갖고 틀려오지? 그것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to부정사를 해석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해석을. 일단 내가 명, 그러니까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이죠. 자, 명사로 쓰이면 내가 뭐라 그랬어? 자, 명사는 쏙 들어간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지. 자, 주어이면 기본적으로 문장에 맨 앞에 위치했거나 아니면 가주어, it을 써서 뒤로 빠졌겠지. 그지? 목적어일 때는 언제겠어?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겠지. 그러니까 내가 매번 얘기하지. 동사는 자동사, 타동사 구분해서 반 이상 간다고. 그러니까 동사 제대로 구분하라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목, 자, 보어는 주격 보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얘는 자동사의 보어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자동사, 그러니까 특히 뭐 be동사나 seem 이런 거. 그지? 그런 것들 나올 때 이제 뒤에 to부정사는 보어 역할을 하는 거지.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 뒤에 있겠지. 그래서 너네 뭐 allow, ask, expect 이런 단어들 나왔을 때 뒤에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나온다. 이거 중이 중삼 때 배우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형용사는? 형용사는 그냥 뭐야? 형용사는 형용사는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죠. 그지? 그 다음에 부사. 자, 부사 겁나 많지? 자, 부사는 딱 두 가지로 보면 돼. 뭔가 좀 미래적인 느낌이랑 결과적인 느낌. 이렇게 나눠서 보면 돼요. 자, 미래는 자, 여기서 얘기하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될 거고. 자, 그리고 뭐도 있냐면 저 조건. 요거를 아마 많이들 몰랐을 거야. 만약 뭐뭐 한다면.
자, 요거를 근데 얘들아, 이거 고등학교 선배들도 생각보다 많이 까먹거나 모르고 있는 경우 많아. to부정사가 만약에 너네가 알고 있는 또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 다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쓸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석했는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좀 뭔가 미래적인 느낌이 강해. 그럼 그때 뭐뭐 한다면이라 해석해 보세요. 아마 맞을 겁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요. 크게 세 가지 보시면 돼요. 그럼 됐나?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어 맞네요. 자, 세 개. 자, 결과는 말 그대로 그냥 결과. 결과는 그러니까 결국 뭐뭐 했다. 그래서 너네 요거 결과는 제일 많이 쓰인 게 너네 그 뒤에 only to 부정사. 뭐 예를 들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결국 어, 시험에 떨어졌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결과를 얘기할 때 쓰는 거. 자, 그래서 이 결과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감정이 나왔어. 그러면은 감정의 원인, 예를 들면 I'm happy, I'm tired 이런 식으로 감정이 나오면 뒤에 to부정사는 그거에 대한 이유, 왜냐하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그 앞에서 예를 들면 너네가 조동사로 해서 판단을 했어. 그래서 he must be smart. 그는 틀림없이 똑똑할 거야. 이런 식으로 내가 뭔가 판단을 했어. 그럼 그거에 대한 근거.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다니, 뭐뭐 해서 이런 식으로 이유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형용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 꾸며준다는 건 뭐 앞에 old enough, hot enough, too hot, too cold 이런 식으로 해서 앞에는 hot, cold 같은 형용사 꾸며준 거. 그래서 요게 나중에 너네 뭐로 바뀌는 거야? too to 구문이나 enough to 구문으로 바뀌는 거지. 알겠어? 자, 이게 to부정사의 기본적인 개념 끝이야. 자, 그러면 얘들아, to부정사는 이 구분을 어떻게 해서 해야 될까? 당연히 해석해야 돼. 어우, 쌤, 이거 지금 백 문제나 주셨는데 이걸 다 해석하면서 풀면 시간 오래. 자, 그러면 저걸 해석해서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요? 네, 그러니까 시험을 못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거를 백 번이나 연습을 저희가 시키는 이유가 뭐겠어요? 저게 해석이 빨라져야 문법 문제도 맞추고 내신 시험도 백 점 맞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영어가 쉬워질 거예요. 자, 지금 고생스러워야 고등학생 때 안 고생해요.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너네 중이, 중삼 때 고생하는 거랑 고이, 고삼 때 고생하는 거랑 급이 달라. 만약에 중이, 중삼 때 해야 되는 공부가 있는데 그걸 안 하고 나중에 고이, 고삼 때 내가 열심히 해서 메우면 되지 않을까? 뭐 그것도 뭐 잘못, 아, 뭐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어. 근데 이때 하면 예를 들면 내가 한 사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써서 해결할 수 있었던 걸 이때는 팔십 퍼센트가 필요해. 그러니까 두 배나 차이 나는 거지. 왜 그러겠어? 이때 해야 될 공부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특히 수학. 그러니까 지금 안 해놓으면 어차피 나중에 가서 후회할 거야. 제발, 제발 백 문제나 준 이유는 이것만 하면 마스터가 되니까 우리가 시키는 거 아니겠어? 그지? 자, 그러니까 꼭 써. 자, 쓸 때 만약에 너무 길면 그냥 부사, 명사, 형용사만 쓰세요. 그리고 특히 명사면 주어, 목적, 보어인지도 쓰고 부사면 여기 특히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이거를 쓰면서 풀어야 돼. 알겠지? 자, 일 번. To appreciate. Appreciate는 고마워하다야. The importance of friendship. 고마워하다도 되지만 어, appreciate는 여기서 이해하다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그래서 어, 우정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The School Times는 held a writing contest. 글쓰기 대회를 held, 열었다, 개최했다. 뭐 하기 위해서? To appreciate, 어, 우정의 중요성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됐네. 부사 목적이라고 해야겠죠. 자, 그런 이런 식으로 용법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부사 목적 이렇게 써도 돼요. 알겠죠? 자, 이러면 좀 쓰는데 빡센 게 덜 하겠지? 자, 이렇게 꼭 써야 돼. I was very busy. 저는 매우 바빴어요. 그리고 didn't have time. 그리고 할 시- 시간이 없었어요. 자, 그럼 딱 봐도 시간이 없었어요. 내 숙제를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 안 되죠. 어떻게 해석돼요? 내 숙제를 할 시간이 없어서. 자, 뒤에서 명사 time을 수식하고 있네. 이거 time 명사잖아. 그지? 그러면 요거는 형용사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삼 번 a diplomat. Diplomat은 외교관이란 뜻이에요. 자, 한 외교관이 is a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는 대표란 뜻입니다. 자, 단어 모르면 씨티쌤한테 꼭 여쭤보세요. 그냥 풀지 말고. A nation, 국가의 한 대표래요, 외교관은. 근데 그게 그 대표가 who, 누구냐면요. Works, 열심히 일을 해요. To keep good relationships with other countries. 다른 국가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외교관이라고 얘기해요. 자, 열심히 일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조- 훌륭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to는 부사로 쓰이는 거죠. 목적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사 번. To talk to our first young diplomat. 자, diplomat은 또 나왔네. 자, 우리 최초의 첫 어린 외교관과 얘기하기 위해서 우리의 reporter, 우리 기자는 is standing by at 경복궁. 경복궁 by 옆에 서 있는 중이래. 외교관이랑 얘기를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네. 자, 부사 목적이죠. 그러니까 부사 목적이 거의 팔십 퍼센트야, 얘들아. 자, 어, 얘 뭐야? It's important 앞에 it 붙었지. 그럼 얘는 진주어지. 얘들아, 주어잖아, 주어. 그럼 이 진주어니까 뭐야, 이거? 명사지. 그리고 뭐라고 하셔야 돼? 주어라고 하셔야겠죠? 자, you don't have to work at the U N to be a diplomat. 너는 유엔에서 국제연합, 국제연합에서 일할 필요는 없어요. 외교관이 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네. 그러니까 얘는 부사 목적.
Don't forget. 얘들아, forget은 잊어버리다지. 자동사야, 타동사야? 뭘 잊어버린지 얘기해줘야지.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 뒤에 뭐 있어야 돼? 목적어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 자리인 거지. 자, 이렇게 풀면 돼요. 자, 똑같은 의미로 hope 뒤에 목적어로 쓰였지. hope도 희망하다. 뭘 희망하는지 알려줘야지. 타동사겠지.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역할하니까 얘도 목적어. 자, 얘는 no place to go. 그는 장소를 갖고 있지 않다. 가기 위해서? 말이 이상하죠? 뭐예요? 장소 꾸며주는 거겠지? 갈 장소가 없다. 자, 형용사 역할하네. place 명사죠. You must, 어, 여보, 여기. You must use. 너는 틀림없이 this precious silver. 이 귀중한 은을 사용해야만 해. 자, 이렇게 했는데 뒤에 보니까 to become an honest man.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 귀중한 은을 사용해야만 해. 자, 요거는 뭐뭐 어, must 나왔으니까 틀림없다. 만약에 저 must가 틀림없다였으면 얘는 뭐뭐 해서, 즉 감정 판단의 근거가 되겠지만 얘는 그것 때문에가 아니라 반드시 사용해야만 한다라고 해석돼. 그러니까 이래서 해석해서 풀라는 거야. 십 번 만약에 부사 판단의 근거 이렇게 해서 틀렸다? 그럼 반성하셔야 돼. 자, 얘는 부사 목적이에요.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는 너는 반드시 이 귀중한 은을 사용해야만 해. 이렇게 해석하셔야겠지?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는 쭉 풀어봤고 얘들아, 백 번까지 쫙 푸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거. 자, 얘들아. 하, to부정사. 준동사지. 그래서 일단 준동사인데 얘가 만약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쓰인다 라고 하면 앞에 뭐를 가져야 돼요? to부정사는 준동사니까 의미상의 주어를 가져야겠죠? 그지? 자, 그래서 이 의미상의 주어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써야 돼요. for, 그리고 얘들아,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으로 써야 돼. 왜냐면 give it to I가 맞아요? give it to me가 맞아요? 여러분, give it to me라고 배웠죠? 자, 그러니까 뒤에 봐봐. to 뒤에 전치사 뒤에 목적격, me 목적어잖아. I, my, me. 그지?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를 써야 돼. 아니면 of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거 왜 그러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뭔가 사람의 성격, 예를 들면 뭐 kind, 친절하다, polite, 예의가 바르다. 그 다음에 wise, 그 사람 참 좀 현명하다. 아니면 rude, 무례하다. 아니면 뭐 foolish, 어리석다. 이런 좀 사람의 성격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지. 얘들아, 사람의 성격은 그 사람 딱 고유의 성격이잖아. 그러니까 for가 아니라 of를 쓰는 거야. 그래서 사람의 성격일 때는 앞에, 그러니까 앞에 있는 형용사가 각각 사람의 성격일 때는 뭐를 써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C에 따라서, 보어에 따라 구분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of를 쓰는 거고 그 외에 명, 그 외, 그 외 형용사는 전부 for를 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중요하다는 행위가 중요하다는 거지 사람의 성격이 중요하다? 사람의 성격이 중요할 수 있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for. difficult, 사람의 성격이 어려운 게 아니라 행동. 이, 자, 그러니까 수식하는 게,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 움직이는 게, 옮기는 게 어렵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행위를 나타내면 for. 그러니까 행위, 행위에 대해서 얘기하면 for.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하면 of. 이렇게 구분하면 돼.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봐봐. kind. 이거는 말하는 게 친절한 게 아니라 내가 친절하다는 거야. 말, 그렇게 말하니 내가 친절하다. 친절하다라는 성격을 강조하지. 그러니까 이러면 of. 자, safe는 밖에서 나가 노는 게 안전한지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행위를 얘기하니까 for. 그리고 it's okay. 어, 성격이 괜찮다? 그게 아니라 to leave a little early today. 오늘 좀 일찍 가는 게 괜찮냐? 행위가 괜찮냐고 물어보지. 그러니까 for. 이렇게 풀면 돼요. 한 개도 안 어렵죠? 그러니까 성격이면 of, 그 외에 싹 다 for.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to부정사의 전, 그, 뭐야, 의미상의 주어는 전치사 for를 쓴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영작에 엄청 많이 쓰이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봐봐. 일단 so 형용사 부사 나오고 쭉 접속사 that이 나올 수 있어. 그러면은 이거는 뜻이 뭐예요? 너무 형용사 부사 해서 뭐뭐뭐 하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아, 너무 나 너무 더워서 어제 에어컨 틀고 잤어. 나 너무 추워서 어제 옷을 세 겹이나 껴입고 잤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쓰는 거. 알겠지? 그래서 so가 이제 이 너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이 that이 접속사잖아. 그러니까 접속사를 써야 되는데 to부정사를 쓰면 개꿀이야. 그러면 동사를 안 써도 되잖아. to부정사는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거니까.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so that 구문이 긍정문이에요. 긍정적이야. 그러면 어, 형용사 부사에다 enough 넣어서 to부정사 쓰시면 돼요. 뭐뭐 하기에 충분히 뭐뭐 하다 이렇게 하면 되니까. 자, 부정문일 때. 자, 저한테 문법 배우신 분들 다 뭐라고 했어요? 제가 이거 too. Too 너무라고 하면 안 돼. 얘들아, too 너무 아니야. Too는 뜻이 뭐냐면 지나치게야, 지나치게. 얘들아, 아, 오늘 날씨가 지나치게 더워. 그게 좋은 말이야? 안 좋을 때 쓰는 거잖아. 지나치게는 부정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애초에 too to는 안 외워도 되는 게 too를 부정어로 기억하고 있으면 이거 그냥 굳이 안 외워도 알아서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so that 뒤에 여 can에, can에 can't, couldn't 이런 식으로 부정어로 돼 있다? 그럼 too to라고 쓰시면 돼요. 자, 이거 보세요. So that이죠. 근데 can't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이걸 형용사 잡고 he is too excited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자, 여기 he랑 여기 he 겹치지. 그럼 의미상의 주어 이, 그러니까 이걸 to부정사로 바꾸는 거잖아. 근데 어차피 얘랑 얘랑 겹치니까 의미상의 주어 굳이 안 써도 되지. 그러니까 for him 안 써도 돼. 그냥 그냥 뭐라 하면 돼? To sleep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이 번 Animals seem to be nice to each other in many cases. 자, seem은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it seems나 내지는 seemed라고 과거 시제 쓸 수도 있겠지. That 하고 여기에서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에 있던 주어 있지. 여기에 있던 주어를 이렇게 넣고 seem 쓰고 그 다음에 얘를 to부정사로 바꾸는 거. 이게 시험 문제인 거야. 자, 그러면 animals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it으로 바꾸라는 거야, 이거. It seems that 하고 자, animals를 그럼 다시 반대로 주어로 돌리면 되지. 그러니까 얘가 다시 it seems that 하고 이 주어로 가면 되잖아. animals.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인 거야. to be를 이제 동사로 바꿔야 되지. 근데 animals는 복수고 현재 시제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are이라고 해야지. are nice 이렇게. 요거 중이 중삼 때 미친 듯이 많이 나오죠. 자, 삼 번은 잘 봐. It seemed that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얘를 주어로 가져오라는 거야. Somebody. 근데 seemed지. 그러면 seemed라고 하면 되고 그다음에 얘를 그러니까 이게 개꿀인 거야. 얘 그냥 시제 상관없이 수 상관없이 그냥 다 뭐라고 하면 돼? was를 to be로 하면 되지. 그래서 somebody seems to be already in the kitchen 이렇게 하는 거야. 안 어렵죠? 자, 이렇게 쭉 푸시면 돼요. 짜르륵 다 풀어보고. 자, 어색한 거 고쳐라. 그럼 앞에서 아까 앞에서 한 거잖아. He is so excited to sleep. 그러니까 해석해봐. 신나서 잠을 잔다? 응? 이상하지? 그러니까 이걸 to로 바꾸면 되겠지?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거니까 쭉 틀린 부분 고치시면 되고요. 자, 요거에 따라서 푸시면 됩니다. 자, 쭉 풀면 자, 이렇게 해서 개념 끝납니다. 자, 개념 다시 정리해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해석을 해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쓰임에 맞춰서 어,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기본적으로 for를 쓰는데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면 of를 쓰고 그 다음에 so that 구문 이렇게 접속사를 써서 쓰는 so that 구문, it seems that 구문 같은 경우는 각각 이렇게 긍정문이면 enough to 부정사, 부정문이면 too to 부정사, 그리고 it seems that은 이 that 뒤에 있는 주어를 주어로 빼서 seem 쓰고 이 seem은 이제 주어에 맞춰야겠지. 시제랑 수에 맞춰서 쓰고 이 동사를 to 부정사로 바꾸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쭉 풀어보시면 되고요. 자, to부정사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 세 개, 요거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엄청 중요하니까 여기서 훈련을 열심히 하셔서 마스터하시기 바랍니다. 백 점 맞고 싶죠? 백 점 꼭 맞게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저희만 믿고 열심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업 듣느라 수고했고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클리닉 룸 원으로 돌아가셔서 시티 선생님의 지도하에 열심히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수고들 많으셨어요.